어때요?
<laughs> 그냥 한 번에 썰리는 거예요, 그렇게?
응.
쿠팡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.
뭐를?
김밥 칼을, 전용 칼을.
아, 칼을.
이렇게 갈아서 판매를 하는데 우리 고객분들이 얼마나 잘 드는지를 한번 경험을 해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?
음, 그렇지.
알려야 될 것 같아서 한번 제가 써는 걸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.
음. 어때요?
<laughs> 그냥 한 번에 썰리는 거예요, 그렇게?
응. 하나 더 써볼게요. 이거 드시고 가세요.
잠깐만요. 제가 이거를 어떻게, 왜 이렇게 빨리 써신 거예요?
내가 너무 빨랐지? 그러니까.
자, 우리 김밥 썰린 상태를 한번 볼까요? 이렇게.
예, 단면도 깨끗해요. 그래서 이 김밥 써는 게 시간이 많이 줄었어요.
음, 이번엔 장조림 김밥이에요?
아니, 이거 우리 기본 김밥이에요.
기본 김밥인데 장조림이 들어가네요?
아니요, 저기 햄하고 맛살이 안 들어가잖아.
음...
그냥 이렇게 썰어도 다 돼요. 이렇게.
<laughs>
이렇게. 얼마나 간단해.
그러면 우리 사장님 솔직한 느낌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?
솔직한 느낌은, 음, 일단 커팅력이 좋으니까 힘이 덜 들고 시간도 많이 빨라지고, 음, 여기 김 이게 한 번에 딱딱 코팅이 되니까 여기, 여기 이 부분에, 이 부분에, 이 부분이 이렇게 붙어서 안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게 전혀 없어요.
어. 네. 음. 음. 밑에 부분.
네, 여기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